이야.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아, 네.
아니, 지금 이른 새벽부터 뭐 하고 계신 거예요?
벼에 드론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지금 칠월 말인데, 어, 지금 드론 방제 해주시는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?
지금 일 차 방제 시기이기도 하고요. 지금 이제 살균제랑 살충제 줘서 미리 그 병이나 벌레나 충이나 이런 걸 예방하고자 하고 있습니다.
음, 평소에 영양제를 사용을 안 하셨다고 하는데, 네, 이번에 영양제를 쓰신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
음,
혹시 영양제를 쓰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어, 작년까지는 영양제를 안 썼었고요. 어, 근데 작년에 이상기후 때문에 고온현상이 지속이 되면서 어, 등숙기나 이런 때 벼에 좀 영향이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다른 분들, 뭐 경험 있으신 분들이 그런 영양제에 대한 효과적인 부분을 말씀을 하셔서 올해부터는 좀 영양제를 쓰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.
저희 도프의 드론 X랑 그리고 플라이규산 이렇게 고르시게 되었어요. 오늘 한번 이렇게 희석도 하시고 이렇게 뿌려보시기도 하셨는데 어떠셨나요?
음, 일단 엉김 현상은 없는 것 같아요. 드론 특성상 노즐 막힘이나 발생을 하면은 방제를 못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, 그런 엉김 현상이 없어서 드론 방제는 뭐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테스트를 거쳐서 엉김이 없는 거 확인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방제를 시작을 했습니다.
음, 그러면은 고시히카리에 요번에 지금 제품을 뿌리고 계신데 작년 거랑 올해 거 이렇게 수확량을 비교해 볼 수 있겠네요.
그렇죠. 이제 작년에는 영양제를 안 썼으니 올해에 이제 올해도 분명히 이상기후에 따른 고온현상 때문에 이제는 생육에 대한 장애가 있을 거거든요. 근데 그거를 어느 정도 완화해 줄 수 있는 영양제를 줌으로 인해서 수확량에 대한 변화가 있을 거고 좋을 거라고 예상은 하고요.
네.
그거에 따른 전체적인 경영비, 투자비 대비했을 때 얼마큼 수확량이 늘어서 경영에서 얼마큼 더 이, 이윤이 남는지 그런 부분은 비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인터뷰 감사합니다, 사장님. 그러면은 또 이 고시히카리 오늘 뿌려보셨는데 나중에 제가 또 찾아와가지고 얼만큼 잘 자랐는지, 그리고 또 뭐 이상 기후가 있었을 때 또 얼마나 잘 버티는지, 수확때는 또 어떤지 제가 한번 또 찾아와 보겠습니다.
저도 이제 농업하면서 이제 벼가 이, 지금부터 이제는 태풍이나 올 시기거든요.
네네.
그거에 따라서 영양제나 플라이규산을 줬을 때 얼마큼 잘 버티는지 한번 모니터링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사장님. 인터뷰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
네.